Buen día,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여기 맥도날드에 와 있습니다. 맥도날드에서 특정 메뉴를 사면 글라스 유리잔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받으러 와봤습니다. 지금 있는 게 바비랑 키티랑 스누피랑.
근데 이제 지금 available한 거는 밥이라고 되어 있어.
스누피가 다음 주인가? 한번 물어볼게. Hello, I'm trying to get this one. I'm just wondering if only Barbie or Hot Wheels are available.
Hello Kitty and Barbie. What is the? This one Hello Kitty Snoopy is the same.
The Snoop. Oh, okay.
Yeah.
We can get the Hello Kitty and Snoopy.
Yeah.
Oh, 이게 now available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헬로키티, 스누피 못 구하는 줄 알았는데, 아, 이게 헬로키티랑 스누피랑 같이 있나 보다. 한쪽에 구했습니다. 이 지금 컵이 미국에서는 이게 유리컵이 아니라 플라스틱이라 그랬나?
어, 맞아.
그래서
캐나다만.
캐나다만 지금 유리잔을 준대요. 그래가지고 이걸 구하려고 국경 근처에 있는 미국인들은 캐나다로 넘어온다고 합니다. 이거 유리잔 구하려고. 오, 한쪽에 스누피, 한쪽에 키티.
오, 스누피. 한쪽에 헬로키티. 오, 예쁜데?
그러게 귀엽다.
오, 유리야.
좋은데? 오.
딱 원하는 거 구했어요.
아, 그리고 이거 패키지도 되게 귀엽다.
응.
다행이다, 이거 있어가지고.
뭐 시켰어?
저 그거 맥 spicy 그거랑 밀크쉐이크로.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요?
어, 맞는 거 같아.
언니 잠깐 빨대 갖다 줄게요.
여기 안에 있어.
오케이. Good.
맥크리스피 오랜만. 아, 근데 또 같은 취향의 사람이었구만.
네, 이제 치킨버거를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오늘 아예 다른 일정 안 잡은 거야?
응, 안 잡았어.
근데 뭔가 밀크쉐이크 좀 녹은 거 같아. 뭔가 쉐이크 느낌보다는,
그래요? 녹은 것 같아요? 녹은 것 같아요?
그치? 쉐이크 느낌의 그런 얼음이 좀 없지. 응.
자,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캐나다는 감튀는 항상 맛있어.
괜찮네.
맛있어?
근데 이 빵이 되게 부드러운데?
그니까 빵이 윤기가 나.
치킨 저거 치고 질긴 것이 과하지 않네.
지금 구구와 룸메이트는 저기 인디고에서 쇼핑 중이고요. 제 차는 지금 여기 센터몰 앞에 그 코옵 앞에 있는 windshield repair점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저기에 지금 작업 중인데, 아마 이전 영상 차량 구매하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차량 구매하기 전에 그 앞유리에 좀 조그마한 이제 균열 crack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판매하기 전에 해결할 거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이제 너무 빨리 차를 구매하는 바람에 크리스틴 아주머니께서 미처 이제 해결을 못 하시고 저한테 차를 넘긴 거죠. 근데 이제 대신 여기를 한번 가봐라라고 추천을 해주셨고 여기서 나오는 금액을 비용을 이제 크리스틴 아주머니께서 부담을 하는 걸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8개의 칩이 발견이 됐는데 이 칩의 크기와 그 깊이 뭐 이런 심각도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다르게 측정이 되는데 다행히도 저 차에 있는 칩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 칩이라고 <laughs> 제일 마이너한 칩이어서 금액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첫 번째 거가 65불이고요. 추가 발생하는 칩 커버에 대해서 30불씩 추가가 된대요. 그러니까 지금 제 창문에 8개가 발견이 됐는데 275불이 최종 가격인데 어느 정도 네고를 해서 250불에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크리스틴 아주머니께도 연락을 드렸더니 그렇게 진행하자라고 하셔서 지금 맡겨놨고 한 시간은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 인디고에 합류를 해서 쇼핑 그냥 아이쇼핑 구경 좀 하다가 다시 차로 돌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지금 SARCAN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이냐면 바로 리사이클링을 하는 곳이에요. 아니, 재활용 센터 같은 곳인데 이제 여기 와서 쇼핑을 좀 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물이나 음료수, 뭐 주스 같은 걸 샀을 때 병을 샀을 때 영수증을 보면 Deposit for recycling fee 아니면 Deposit for bottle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이상한 게 딸려 있는 거예요. 막 0.15불에서 0.20불까지 뭐 다양하게 붙는데 하여튼 그게 알고 보니까 음료를 마시고 그 병을 따로 여기 SARCAN이라는 곳에 가져다 주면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저도 지금 여기 온 이후로 한 2달 정도 그 음료 병들을 모으고 있는데 그걸 모아서 와봤습니다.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근데 지금 문제는 <laughs> 2달 동안 모은 병이 이렇게 한 박스 정도 되는데 여기 오기 전에 알아보니까 이 병에 이 마개 있잖아요. 병 뚜껑들을 다 까놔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 이 안에 내용물이 없다라는 걸 확인하기도 쉽고 recycle 하기 더 쉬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튼 요거를 다 빼야 된다고 하니까 <laughs> 이걸 얼른 빼볼게요. 와, 끝! 아, 그 사이에 많이도 마셨네요. 제발 떨어지지 마라. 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나 봐요. Hello. Do I just throw it in?
Yeah, all good. 아, 캔도 되는구나. 아, thank you so much. Appreciate it. Have a good day. 이런 종이를 줍니다. 페트병 사이즈가 이렇게 있네요. 1리터 아래 있는 게 15개, 1리터 넘어가는 거 28개, 그리고 다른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뭐 1리터 넘어가는 거 3개 해가지고 이렇게 counting을 해줬어요. 여기 cashier한테 가면 되나? 오케이.
Yeah, you just have to fill out the back of your sheet there. Print your name, then write your name, and then your phone number.
Okay. Oh, here.
Yeah.
Okay, thank you so much. Hello. Here you go.
Thank you today.
Thank you. 받은 돈이 얼마냐면 9.25불 받았습니다. 9불. 거의 한 10,000원 받았네요. 한 박스에 10,000원 꼴이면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박스에 10,000원 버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날씨가 너무 좋네요. 저희는 지금 마켓몰 맞은편에 와 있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청춘 핫도그를 먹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여기에 처음에 저희가 캐나다 여기 사스카툰에 왔을 때 SIN number를 발급받기 위해서 이 동네로 왔었는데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 길에 구구가 갑자기 외치더라고요. 어? 청춘 핫도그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어? 청춘 핫도그가 여기 사스카툰에도 있다고 하면서 되게 신기했었는데 아무튼 드디어 먹으러 와봤습니다. 구구는 오늘 off고 저는 이제 마감 근무가 있는데 근무하기 전에 간식으로 핫도그를 먹고 출근할 예정입니다. 여기 끝에 있어요, 끝에. 오, 청춘 핫도그. Hi, can we have one 감성 and one half mozzarella?
토핑 안 해도 돼.
그죠?
그냥. 응.
No toppings. Yeah.
Glass corning이 좋을 것 같은데.
잘 뿌려준다.
나는 그냥 케첩에 sweet chili 해달라 그럴까?
Any seasoning on top?
That's all.
Okay.
이런 거 맛있지 않을까? 버터
Butter garlic? 그러면 butter garlic 또? Can I also have a butter garlic? 아, 드디어 받았습니다.
맛있겠다.
청춘 핫도그. 자, 와우. 아니, 감자 되게 많이 줬는데?
잘 부셨다.
어. 오.
보이나? <laughs>
오. 조금 비싸긴 한데 맛있네. 오. 아, 치즈 뭐야? 맛있다. 캐나다 드라이.
진저 에일. 아, 여기는 치즈가 근데 제대로다.
아, 그거 한 끼니 거의 되겠는데?
제 동생이 옛날에 청춘 핫도그에서 알바했었거든요.
아, 맞다. 그래서 청춘 핫도그 많이 드셔봤겠네요.
그럼요.
Buen día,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기 위해서 오랜만에 또 구구가 타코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멕시칸 음식점을 찾다가 호세라고 저랑 같이 일하는 에콰도르에서 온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야, 여기 남미 음식 좀 맛있게 하는 데 있냐라고 하니까 여기를 얘기하더라고요. 예전에 페이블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면서 봤던 곳인데 그 바로 옆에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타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은 타코를 먹고 후식으로 페이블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했는데 문을 닫은 것 같네요. 뭐야, 뭐라 써있어? 아, 헐.
아, 그 long weekend는 열었네 그럼?
Long weekend 너무 많이 팔려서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쉰다고 오늘?
다 팔려서 준비할 시간 필요하다고.
먹고 싶다.
<laughs>
왜 맨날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면 실패하는지.
까비. 여튼 저희가 점심 먹을 곳은 여기 따케리아 멕시카나입니다. 따케리아 멕시카나. Hello.
진짜 멕시코 같지 않아?
그니까 분위기 되게 좋은데?
<laughs>
Can I have one taco? One with pork, one with sirloin, and one with chicken. And I'm gonna have one gringa. 옆에 있는 손님들이랑 small talk을 시작했어요. Hello, how are you? Good, good. Oh, 감사합니다.
A lot of people in Korea, in Seattle, Washington.
Seattle downtown Washington.
Oh, you like Korean food?
I like it, yeah.
안녕하세요.
Mexico?
From Spanish, from Guatemala.
Guatemala.
오,
From Guatemala.
Oh, we've been there.
Mucho gusto.
Yeah.
Mucho gusto. Yeah, sí, yes, se
<laughs>
<laughs>
sabe.
Oh,
이거 근데 좀 멕시코 같은데요?
어, 이게 제일 매운 거래.
어, 좋았어. 이게 제일 매운 거.
오, 맛있어 보인다. 이게 사이드로 좋네, cilantro. 나는 cilantro가 좋아요. 이거 약간 과카몰리 소스 같은데?
그냥 그거 그거야. 하바네로.
아, 하바네로. 맞네, 오랜만이다, 하바네로.
비슷한데?
멕시코에서 먹던 거랑?
멕시코 훨씬 맛있긴 하지만.
그럼 맛있는데?
응.
응. 한 33달러 나왔어.
멕시코에서 먹어야겠다.
몇 배야?
진짜 쌌던 기억이 있는데 얼마였지? 역시 근데 타코에는 그래도 cilantro를 좀 뿌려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음. 고기를 일단 잘해줘. 고기랑 치즈랑 맛있어.
맛집 온 것 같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현지인들도 인정하는 맛집인가 봐. 가족분들이 추천해줘서 여기 온 거라고 하니까.
응. 응.
이거 빨간 소스 은근 매운데 막 확 오네. 딱 맛있게 맛있다.
I don't want to interrupt you, but I'll give you a souvenir.
아, no.
Disneyland. And if you're ever in Seattle, here's our number, okay?
Oh, I'm so.
Oh, you're welcome.
Thank you so much. <laughs> 선물 주셨어요.
Wow.
<laughs> 왜 이렇게 sweet하시지? 만약에 시애틀 오면은 연락하라면서 연락처까지 남겨주셨어요. 귀엽다.
응. 디즈니.
Eso es para tu familia?
Sí. Ajá, sí.
Muy bien.
Sí. ¿Te gustan los taquitos?
Sí, muy bien.
Muy bien, sí.
Muy bien.
Yeah.
Very local, isn't it?
Uh-huh.
Yeah.
<laughs> I wanna share with you, okay?
Oh no.
To United States, USA money, okay?
Oh. <laughs>
Yeah.
No way.
One collection for you collection.
<laughs> Oh, thank you.
Yeah, yeah.
<laughs>
No, yeah,
Muchas gracias. <laughs>
Gracias.
nada, de nada, yeah.
<laughs>
Ya tu esposa también me dio eso.
Oh, sí, oh, sí, the Disneyland.
Sí, sí, Disneyland.
Yeah, that's good, sí, yeah.
Muy amables.
She's so nice, yeah, she's very nice.
Muchas gracias.
Yeah. All the time wanna share with everyone.
Yes, yes.
Yeah.
I mean, she gave us her number, so I'll leave her a text message if you ever need any help in the city.
Awesome. Okay. All right.
Just let us know.
Awesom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es. I wanna go to Shopping to the Marshall, but I don't know what is Marshall store.
Marshall Store.
마샬이라는 브랜드.
Is that a brand name?
Yeah, this is the brand name for selling clothes, shoes, anything.
Oh, Marshall.
Yes, this one.
It's like a department.
Yeah.
You know, you have my number.
Yes.
Finish your food.
Yeah. Okay. Thank you so much. It was nice meeting you.
You can text to us the address.
Yes. The direction.
The direction.
Okay.
Yes.
Okay.
Thank you. Thank you.
Tenga buenos días.
Bye. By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hank you. 역시 남미 사람들이 정이 많아.
그러니까 예상치 못하게 굉장히 따뜻함을 얻고 가네. <laughs> 미국 달러 기념품으로라 갖고 있으라고 <laughs> 달러를 주시냐. 닭도 맛있는데 돼지가 더 나은 것 같아.
너 소 먹었어.
아, 소야? 응. 첫 번째 게 소야?
이거 돼지잖아.
아, 순위를 굳이 굳이 매기자면 그링고랑 그 다음에 소, 돼지, 닭 순이야. 와, 지금 날씨가 완전 smoky 그 자체예요. 아까 되게 맑았는데? <laughs> 애기들 많이 화났네. <laughs> 하여튼 저희는 지금 여기서 식사를 마치고 나왔는데 맛있는데요? 저희가 멕시코에서 먹었던 타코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사스카툰에서 타코가 먹고 싶다 하면은 주저없이 여기 다시 올 것 같아요. 아무튼 맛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려요.